이제 그 다음에 구백이십삼 페이지 중요한 거, 압류 금지 재산, 이거 좀, 이건 암기하셔야 돼. 그래서 일단 두 가지인데, 절대적 압류 금지 재산하고 어, 조건부, 조건부 압류 금지 재산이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절대적은 아예 압류가 안 돼. 조건부는 다른 재산이 있으면 그걸로 하는 거고, 없으면 이걸로 하겠다라고 돼 있고, 조건부 한번 볼까요? 농업에 필요한 기계기구, 어업에 필요한 어망어구, 작업사업에 필요한 기계기구 비품, 이런 거잖아요. 그래서 요거 열거된 걸 이외, 특히 요건 열거주의니까 요 열거된 사항 이외에는 압류가 안 돼요. 이거는 열거된 우리 재산에, 요 재산에 대해서만 압류를 못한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어, 압류 대상을, 압류를 할 수 있는 이제 자산이라고 해서 나오진 않았는데, 일단 압류를 하려면 어, 그 위에다 써놓든지 하세요. 일단 납세자 소유재산이어야 돼. 납세자 소유재산만 압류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공유물은 어떻게? 같이 이제 공동 지분이 이제 공동 이제 지분별로 해서 이제 공유물 같이 이제 어 우리 소유권이 이제 공유가 돼 있다. 그러면 어 체납자 지분 비율만 이제 압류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납세자 지분 비율만. 그 다음에 양도 가능하면서 금전적, 금전으로 환가가 될 수 있는 금전적 가치가 있어야지. 그래서 압류할 수 있는 재산. 그 다음에 압류 금지 재산이 아니어야 돼. 그래서 이 세 가지 요건을 만족해야 된다. 첫 번째, 어, 납세자 소유 재산이고, 어, 그 대신 공유물 같은 경우는 납세자 지분만 할 거고, 그 다음에 양도 가능하면서 금전적 가치가 있어야 되고, 세 번째는 압류재산 금지가 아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원래 하나 더 있는데 그건 뒤에서 나올 거예요. 초과 압류를 하면 안 돼. 그래서 일단 어, 압류되는 이제 체납된 세, 그 금액에 상당하는 금액만 압류를 하셔야지 그 재산 전부 다 압류시키면 안 돼요. 초과 압류하면 안 된다. 근데 초과 압류에 예외가 하나 있어요. 채권의 압류 중에서. 그래서 채권의 압류 중에서 초과 압류를 할 수 있는 경우가 하나 있으니까 그건 하나 아셔야 돼. 그래서 어, 압류 채권이 체납액보다는 더 클 때가 있어요. 채권 자체가. 그래서 압류 채권을 어, 우리가 체납보다 클 때는 그때는 전액을 압류할 수가 있어요. 부분 압류가 안 되니까 그때는 부분 압류가 애매해서 그때는 전액 압류가 가능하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어, 따로 체크해 놓고 보시고, 그럼 여기서 조건부는 여러분들 아까 나온 거 그거 외우셔야 돼. 그것도. 그래서 그거는 조건부구나 해서 보시면 되고, 절대적 압류 금지 재산 이건 암기하셔야 돼. 어? 이렇게 최대한 암기할 수 있게 일 번부터 여러분들 십삼 번까지, 십삼 번까지, 아니 십삼 번까지는 그냥 쭉 보세요. 묶어서 한번 볼게요. 일단 체납자가 어, 생활할 때 필요한 의복, 침구, 이 번에 삼 개월간 식료, 식료품이랑 그냥 연료나 이런 것들하고, 그 다음에 도장, 인감도장하고, 제사 예배에 필요한 이제 비석 묘지, 예, 그 다음에 오 번에 장례에 필요한 물건, 육 번에 족보나 필요한 이제, 음, 장부 서류, 칠 번에 음, 직무상 필요한 제복법이, 옷 이런 건 안 된다는 소리예요. 위에 보시면 일 번처럼. 팔 번에 어, 훈장이나 증표, 구 번에 어, 학업에 필요한 서적기구 이런 것들 안 돼요. 안 되고, 십 번은 체크해서 보세요. 구 번까지는 뭐 딱 보면 알 거야. 그냥 이렇게 아 이런 거 읽어보면 대충 이제 아 이런 거 안 되는구나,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어, 그런 걸로 이제 표시될 거니까 알 건데, 십 번 같은 경우는 발명 또는 저작에 관한 것으로서 공표되지 않은 건 안 돼. 이 공표된 걸로 해서 재산, 재산적 가치가 있으면 이런 건 되겠지. 그래서 지금은 발표는 저작에 관한 공표되지 아니한 것, 공표되지 아니한 것 체크해 놓으셔야 돼. 그 다음에 십일 번에 사망급여랑 상해급여라고 해서 이제 보험금 나오는 것들, 이런 것들, 사망보험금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십이 번에 이런 동물 진료업에서 가구, 약품 이런 것들하고, 십삼 번이 최근에 들어간 건데 <clears throat> 주택임차보호법하고 임대차 보호법에 따른 우선 변제할 수 있는 금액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일정 금액, 이거는 뭐 지역별로 좀 다르니까, 그래서 우선 변제할 수 있는 금액이 있으면 이제 우리 국세 우선권에, 아, 여러분들 그 우리 국세 기본법에서 나오는 건데, 그 우선되는 금액이 있으면 그거 우선 변제한대. 그래서 그거는 압류를 못한다, 이렇게 보시면 돼. 여러분들은 이제 뭘 볼 거냐면 십사 번하고 밑에, 제일 밑에 있는 급여 등 압류 제한, 이거 두 개는 보셔야 돼.